자, 시범 경주 제3경주 이제 스타트 3초 전 2초 전 제3경주 스타트했습니다. 4코스와 1코스의 스타트가 빨랐고요. 제3경주의 스타트링 정상입니다. 1번 이지수 선수, 1번 이지수 선수가 역시 인빠지기 승부수를 던졌고요. 2번 이상문 선수 그리고 4번 김민길 선수가 안쪽에서 찔렀습니다. 1번 이지수, 1번 이지수 선수가 단독 선두, 1번 이지수 먼저 2턴 마키 통과했습니다. 이어서 6명의 출전 선수 모두 스피드를 높였습니다. 제3경주 스타트했습니다. 1번 조성인 선수가 스타트를 빨리 끊었고요. 제3경주의 스타트 정상입니다. 1번 조성인 선수가 강력한 인빠지기 승부수를 던지면서 단독 선두, 이어서 2번 김경일 선수, 2번 김경일 선수의 뒤쪽에서 4번 신동길 선수 그리고 5번 이용세 선수, 4번 5번 4번 5번이 3위권 경합을 전개하고 있고요. 1번 조성인 선수는 계속해서 선두 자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제5경주 우승을 향한 스타트 3초 전 2초 전 1초 전 제5경주 스타트했습니다. 제5경주의 스타트는 정상입니다. 1번 한성근 선수, 1번 한성근 선수가 먼저 인빠지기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1번 한성근 선수, 1번 한성근 선수의 뒤쪽으로 6번 우진수 선수에 이어서 4번 박설희 선수, 이제 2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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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 통과. 1번 한성근 선수, 1번 한성근 선수 6.